기도하자고 불렀습니다. 그녀는 휴대폰도 두고 가벼운 옷차림으로 따라갔죠. 하지만 도착한 곳은 교회가 아니라 그의 집이었습니다. 그 남자는 친구였습니다. 일흔세 살, 평생 알고 지낸 동창. 그는 강제로 입맞춤을 시도했고 그녀는 그의 혀를 세게 깨물었습니다. 그러자 남자는 한 시간 동안 그녀를 폭행했습니다. 주먹, 발, 효자손까지. 피는 온 집안을 뒤덮었고 그녀는 결국 쓰러졌습니다. 그는 시신을 옮겨 입과 코에 청테이프를 붙였고 삼 일 동안 방치했습니다. 밤 열두 시 승용차에 실린 시신은 산속 헬기장 옆에 버려졌습니다. 이 모든 걸 그는 기도하려 했던 것이야 주장했습니다. 결국 법원은 십삼 년형을 선고했지만 살인의 고의성은 없다고 판단했습니다. 이게 정말 살인이 아닌가요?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